모든 사람들에게는 자기에게 꼭 맞는 차가 있기 마련. 안녕하세요. 반려차를 캬방하는 아책임입니다. 캬방전의 주인공을 바로 뽑아볼게요. 나이는 30대 초반, 결혼은 하신 지 한 달 된 신혼부부이시고요. 취미는 차박 브이로그, 특이사항, 전국 차박 일주 계획 중. 신혼부부이시니 예산이 착한 건 물론 차박하러 멀리 떠나시니 연비와 주행 안전성이 좋은 차가 좋겠죠? 차박 매니아 신혼부부님께 캬방할 차량은 바로 레저 매니아의 one pick 스포티지입니다. 캬포인트 하나! 차박 라이프의 찰떡인 스펙! 차박 매니아 신혼부부님은 캠핑을 좋아하시니 둘이서 차박을 해도 좋은 넓은 공간을 가진 차가 필요하실 거예요. 일단 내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Full flat folding이 가능한 데다가 공간도 넓어서 두 분이서 안락하게 차박하실 수 있어요. 차박하고 돌아오는 길 아내님께서 힘들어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땐 아내분을 2열로 모셔보세요. 2열 공간도 넓어서 친구들과 함께 떠나도 무리 없고, 나중에 아이와 차박을 떠나시니 카시트를 설치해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이것만 있냐? 아니죠. 스포티지는 원하는 곳에 데려다주는 뛰어난 주행 능력이 있습니다. 스포티지는 험로 주파 능력도 뛰어나 차박 매니아 신혼부부님이 가고 싶은 곳에 데려다 줄 것입니다. 차박을 하다 보면 산도 돌아다니고 바닷가 백사장도 돌아다닐 테니 플로어 매트가 더러워지기 십상이죠. 튜온으로 제공되는 protection 매트 패키지는 오염에도 끄떡없는 매트와 스포티한 디자인의 트렁크 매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만하면 차박의 끝판왕에 도달할 수 있겠죠? 캬포인트 둘! 신혼부부의 부담을 덜어주는 경제적 메리트. 차박매니아 신혼부부님은 결혼한 지 이제 한 달째시니 차량 할부금과 대출금을 갚느라 지갑이 홀쭉하실 거예요. 스포티지는 신혼부부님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2,600만 원 초반대면 이 스포티지를 get할 수 있습니다. 놀라셨죠? 그렇다면 가솔린이냐 디젤이냐가 고민되실 텐데요. 저는 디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고요? 1.6 디젤 프레스티지 연간 자동차세는 29만 820원. 여기에 신혼부부님은 차박으로 국토일주를 꿈꾸신다고 하셨으니 주행거리를 15,000km 이상 주행한다고 가정하면 연간 유류비는 약 100만원대가 나옵니다. 총 비용을 따졌을 때 1.6 디젤이 가솔린보다 매년 약 109만원 정도를 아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스포티지 디젤 모델을 선택하신다면 부담 갖지 않고 차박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포인트 셋! 차박 브이로그의 감성을 더해주는 외관. 브이로그를 찍다 보면 차량의 외관이 종종 보여지게 되죠. 그렇기에 차박 매니아 신혼부부님은 차의 외관이 중요하실 것 같아요. 스포티지 그래비티는 라디에이터 그릴부터 19인치 휠까지 포인트 포인트마다 순정 블랙 엣지가 들어가 있어 시크한 매력이 넘칩니다. 외관 튜닝을 고려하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비티는 프레스티지와 시그니처에 추가 가능한데요. 정말 예쁘죠? 마치 나 캠핑 매니아야 라고 말하는 것 같은 스포티지의 외관! 차박의 감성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네! 장거리 운전도 문제없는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스포티지는 신혼부부님의 안전을 보장하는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면 피로가 누적되어 주의력이 낮아질 수가 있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있어 사람이나 앞차와의 충돌을 막아줍니다. 또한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 차간거리를 조정하는 건 물론 앞차의 주행 상황에 맞춰 속도를 제어하고 운전 중에 신경 쓸 부분이 줄어듭니다. 게다가 후측방에서 차량 접근 시 경고음과 함께 사이드 미러에 경고 심볼을 띄워주는 후측방 충돌 경고가 있어 안전하게 차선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차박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도 정말 안전하겠죠? 차박 매니아 신혼부부님을 위해 태어난 것 같은 스포티지. 주행 성능과 연비는 물론 착한 예산으로 차박 매니아들의 취향을 저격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캬방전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꼭 맞는 차를 캬방하는 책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